자, 말씀드리는 순간 영 점 육일오 돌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거셨던 분들은 모두 뭐 매도 되셨을 텐데 다 되셨나요? 네, 오늘도 이렇게 감사한 수익 예, 축하드립니다.
자, 오르카 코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 오르카 코인이 다시 한번 관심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지금 조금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자, 보유 중이신 분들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자, 지금 이 오르카 코인을 보시면 최근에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어떻게 움직입니까? 자, 대형 코인들 지속적으로 조정 나오고 있죠. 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뭐 리플, 솔라나, 도지 이런 대형 코인들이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이런 코인들이 하락이 나올 때는 어떻게 움직입니까? 반대적인 코인들이 상승이 나온단 말이에요. 자, 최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아르고 코인도 마찬가지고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오는 코인들이 굉장히 많죠. 자, 지금은 이 대형 코인들의 수급이 쏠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의 수급이 쏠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중 한 가지도 바로 이 오르카다라고 볼 수 있고, 특히나 지금 이 오르카 같은 경우에는 여타 단기적인 급등이 나왔던 코인들에 비교를 했을 때 이 상승폭이 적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방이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차트만 보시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이 상장 빔을 쏘고 빠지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조정이 들어왔고 당연히 조정이 올 때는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하죠. 자, 그리고 반등이 나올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반등이 나왔었고, 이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건 최근에 이렇게 조정이 들어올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래량이 다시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나왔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걸 지금 박스권이라고 친다라면 상승이 나올 때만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고 조정이 나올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래량이 줄어들죠. 자, 이 말은 당연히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빠질 부분이 아니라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가격이 어디까지 반등이 나왔었습니까? 일 차적인 저항 라인까지밖에 못 올라왔죠. 충분히 지금부터도 상방이 열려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비슷한 패턴을 보여줬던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단 말이에요. 자, 대표적으로 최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이 바운스 토큰이 있죠. 자, 동일하게 상장 빔을 쏘고 지금까지 조정을 받았고 거래량 지금 이 당시에 두 배 이상 터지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자, 단기간에 얼마나 올라왔습니까? 지금 이렇게 대충 잡아보시더라도 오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 라인 일 차적인 저항 라인을 한번 돌파하고 조정을 받다 이렇게 쏴버렸죠. 자, 지금 이 오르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자리쯤에 위치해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이 바운스 토큰과 백 퍼센트 동일하게 움직일 수는 없겠지만, 자, 당연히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이 나와준다라면 이 상장 첫날의 고가는 쉽게 뚫어버릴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체크해보자라면 최근에 아더라는 코인도 많이 올라왔었죠. 자, 근데 한번 체크해보자라면 제가 말씀드렸던 굉장히 중요한 부분, 이 거래량이 없이 조정이 나오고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반등이 나왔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없이 조정이 나왔을 때는 바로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 빅타임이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죠. 거래량이 동반이 되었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바로 반등, 그리고 지금도 동일하죠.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라면 지금 이 오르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물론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이런 조정이 나오고 있죠. 지금 이런 부분들을 박스권 하단까지 치고 다시 갈지 지금 갈지는 당연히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어요. 이런 부분들은 어떤 게 필요합니까? 실시간적인 대응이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 이 오르카 코인에 대해서 나는 보유 중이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신규 진입해도 될까? 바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이 되겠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매도가 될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한 타점 나는 혼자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굉장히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저는 이 오르카 코인 같은 경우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일찌감치 이 당시였죠. 조정이 한번 들어왔을 때 이미 수익을 챙겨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한 발 빠르게 도움을 드리고 있죠. 자, 날짜 보시면 언제입니까? 지난 사월 십사일이에요. 저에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오르카 코인 급등 코인으로 추천드렸죠. 매수가 사천 원에서 사천백 원 이하다라고 추천드렸고 목표가는 보수적으로 드렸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도하시면 된다. 자, 당연히 추천 이유가 있어야겠죠. 상장 후에 바닥에서 반등 흐름이 나왔고 다시 한번 거래량 없이 조정이 나왔다. 자, 그러면서 대형 코인들 하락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항상 반대 코인들 올라와주죠. 모든 이런 트렌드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맞아 떨어졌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일 차적인 저항 라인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고 추천을 드렸었고 제가 매일매일 운영하고 있는 라이브 방송 링크, 텔레그램 링크까지 정확히 전송을 드렸죠. 자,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답장까지 주셨어요. 이런 문자 처음 보내봤는데 하루 만에 수익을 봤다. 너무 감사하다. 당연히 구독 눌렀다라고 이렇게 답장을 주셨죠. 자, 지금부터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이 한번 들어왔죠. 그리고 제가 추천을 드렸고 일 차적인 저항이 어딥니까? 단기간의 전고점, 저는 이 부분까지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단기간 이십오 퍼센트라고 추천을 드렸던 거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여전히 지금 이 라인을 깨지 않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상승이 나왔고 조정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없다시피 한다. 자, 지금이 어떤 타점이겠습니까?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앞서 제 하이라이트 영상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 실시간적인 계좌 오픈해드리고 방송을 하고 있죠. 자, 그 누구보다 투명하게 방송한다라고 자부할 수 있고 저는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보다 이 신뢰로서 다가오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오르카 코인 나는 앞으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지금이라도 더 사도 될지 또는 언제 매도해야 될지 혼자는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동일하게 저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한 발 빠르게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죠. 자, 이렇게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오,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오 번으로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오르카 코인에 대해서 제가 보고 있는 이런 관점들 그리고 실시간적인 이런 타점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뭐 유료 리딩이라든지 후원 요구 일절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저는 그리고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 진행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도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 투자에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고 하신다라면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오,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오르카 코인에 대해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 그리고 이 정확한 실시간적인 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오르카 코인에 대해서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런 기회에 대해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제 하이라이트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이 라이브 방송을 매일매일 진행 중에 있죠. 현물과 선물 거래 두 가지 다 진행을 하고 있고, 자, 당연히 라이브 방송 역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 우리 여러분들이 따라만 해보신다라면 단기적인 수익들 그리고 정보들을 받아가실 수 있겠죠. 자, 제가 이 라이브 방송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짧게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불장이죠, 불장. 제가 트럼프 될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해리스 쪽이 뭐 언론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뭐 지지율이 비슷했다, 비등비등했다 뭐 이렇게 나왔지, 저는 트럼프가 질 거라고 생각조차 안 했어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어, 불사조님 또 오셨네. 여러분들, 저분 진짜 불사조예요. 혼자 몇 번 하셨는데 크게 되셨다 하시더라고요. 뭐 요즘에는 제가 뭐 다는 모르겠지만 저 방송할 때만 매매 같이 하시는 것 같으신데, 네, 네, 수익 잘 보고 계시더라고요. 아, 저런 거 뭐 뿌듯하죠. 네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거는 리플이에요. 리플. 리플 공략 좀 들어갈 건데 지금 보고 있는 자리가 좀 있어요. 자, 지금 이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이 좀 중요한 자리예요. 예, 돌파 나와준다라면 이렇게 신호 드릴 예정이고, 자, 분명히 지금 코인장은 호재입니다. 트럼프가 되고 불장이고 올라가야만 하는 자리인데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이렇게 조정을 줬죠. 자, 그렇다라고 거래량이 많냐? 거래량도 줄어들었어요. 이건 어떻게 됩니까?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주가 내렸다, 의도적으로 모으고 있다라고 체크하셔야겠죠. 자, 지금 말씀드렸던 이 자리 돌파 나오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자, 미리 말씀을 좀 드리자면 영 점 오팔팔, 영 점 오구 뭐 요 사이쯤 들어갈 거예요. 요 사이쯤 이렇게 돌파 나오면 들어갈 거고, 아, 그렇죠. 뭐 정확히 한 요 자리쯤 돌파 나오면 들어갈 거예요. 뭐 미리 거실 분들은 뭐 영 점 오팔구 뭐 요 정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는 업비트 아니에요. 뭐 업비트나 빗썸 쓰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뭐 가격은 비슷할 거예요. 추세는 비슷하기 때문에. 자, 지금 거의 돌파 나왔죠. 저는 지금 진입할게요.
아, 뭐 손절도 짧게 잡을 거예요. 영 점 오팔사 뭐 요 정도 잡고 들어갈 거고. 자, 지금 돌파 나왔죠. 지금 돌파 나왔습니다. 아, 뭐 사실 뭐 다시 빠질 자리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네, 한번 볼게요. 아, 네, 맞아요. 텔레그램에 제가 올려드린 링크 타고 들어오시는 것 같고, 자, 제가 뭐 매일 같은 링크가 아니기 때문에 텔레그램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은 지금 한 구백여 분 정도 함께하고 계시죠. 예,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마다 이렇게 링크 올려드리니까, 예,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 아직 이 텔레그램 입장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입장하시는 방법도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일단 매매 집중 좀 합시다. 자, 저도 이렇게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는데, 예, 저는 뭐 선물, 현물 다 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 트럼프 될 거라고. 그리고 저 이번에 다시 들어가서 이렇게 다시 또, 예, 수익 챙기는 거고. 영상만 보셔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돈 벌 수 있다. 어, 좀 더 볼게요. 뭐 매도는 음, 어, 지금 수익률 꽤 되기 때문에 한 영 점 육일오, 영 점 육이공 뭐 요 사이 정도로 뭐 매도가 잡을게요. 영 점 육일오, 영 점 육이공 뭐 요 사이 정도. 아, 맞아요. 요즘 되게 춥죠 다시. 예. 항상 건강 챙기세요. 건강. 건강해야 돈도 벌고. 자, 지금 영 점 육, 영 점 육 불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뭐 너무 크게 들어가지 마세요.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는 뭐 용돈벌이 하시라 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뭐 이걸로 부귀영화 누리시라라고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너무 목숨 걸지 마세요. 자, 영 점 육 불 돌파 나왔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거래량이 죽었다 말씀드렸죠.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돌파 나오고 있죠. 이런 거 체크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지금 영 점 육일 불도 돌파 중인데, 자, 조금만 볼게요. 조금만 더 볼게요. 전 영 점 육일오 한 요 부분 정도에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아, 텔레그램, 예, 예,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수익이 나는 종목은 사실 이렇게 뭐 조정을 받은 종목들 들어가는 것도 맞지만 올라갈 종목에 대한 이런 뭐 확신적인 이런 부분들이 있어야 돼요. 자기만의 이런 관점이 있어야 되는데 올라가는 이런 부분들이 더 크게 올라갑니다. 이거 확실해요. 아, 저는 당분간은 뭐 계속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수익 챙기셨을 때 이 수익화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돈 좀 벌었다고 지금 이 돈으로 또 투자해야지. 그러다 이거 다 날리시는 분들 제가 정말 많이 봤는데 수익 챙기시면 수익화 꼭 시키세요. 어, 벌써 이십만 원 버셨어요. 어, 축하드립니다. 아, 저도 뭐 그렇게 크게는 안 들어가요. 네. 어, 제가 뭐 방송에서 얼마다까지라고는 뭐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아, 저도 그 흑백 요리사, 예, 맞아요, 맞아요. 재밌게 봤어요. 예, 저도 연말에 한번 가보려고요. 예, 저도 한번 가보려고요. 자, 말씀드리는 순간 영 점 육일오 돌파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거셨던 분들은 모두 뭐 매도 되셨을 텐데 다 되셨나요? 네, 오늘도 이렇게 감사한 수익, 예, 축하드립니다. 아, 조금 더 돌파 나왔는데 뭐 이런 부분들은 뭐 내 거 아니다 생각하시고 먹을 만치 먹으면 되시고, 네, 나머지 부분들은 텔레그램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앞서 우리 여러분들이 보셨던 것처럼 저는 라이브 방송을 매일매일 진행 중에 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죠. 유료 리딩이라든지 그리고 후원 요구는 일절 없습니다. 부담 없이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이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이 텔레그램까지도 같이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동일하죠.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 번으로 자, 참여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이 라이브 방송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라이브 방송 참여를 하신다라면 보다 많은 정보들 그리고 보다 빠른 정보들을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 공일공 팔일팔공 일일오 번으로 참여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참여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누구에게나 이 부자의 길은 열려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이 되었고 예상과는 다르게 흐름이 흘러가고 있죠. 자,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십오 년도 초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이 친 비트코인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말을 지속적으로 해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당선 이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당시에만 하더라도 불장이 시작이 되는 것처럼 보여졌단 말이에요. 자, 헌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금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었고 예상과는 다르게 그렇게 크게 불장이 오지 않았죠. 자, 우리는 기대가 너무나 컸었단 말이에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그리고 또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 년 주기의 사이클도 이렇게 동시에 왔다. 자, 당연히 반감기도 같이 왔고 지금은 또 한 번의 불장이 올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죠. 자, 하지만 아직 이천이십오 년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올해 여전히 이 코인 시장에서는 돈을 벌 수 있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은 여전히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남아있는 이천이십오 년 돈 버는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